안녕하세요. 오늘 메이커입니다. 오늘은요, 서울학생 메이커 괴짜 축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서울학생 메이커 괴짜 축제는 먼저 안에 들어가 보시면 지금 현재 그 접수나 신청은 완료된 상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 저 어제 학교 홈페이지에 공지가 올라오기는 했는데 실제적으로 접수는 그 이전에 시월 달에 접수를 받은 상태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진행하는 것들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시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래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행사명은 서울학생 메이커 괴짜 축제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 원래 작년에는 시월 달에 했던 행사예요. 그리고 일시는 지금 진행되는 거는 십일월 십삼일하고 십일월 십사일 날 이틀 동안 진행이 된다고 되어 있어요. 참가 방법은 온라인 공식 홈페이지 및 장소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프라인 프로그램은 메이킹 마라톤만 진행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프로그램 구성은 온라인 작품 체험, 메이커 강연, 온라인 가족 메이킹 체험, 메이킹 마라톤 생중계 및 부대 행사. 현장에서 한 세 가지 정도는 그날 당일날 접수를 받기도 한대요. 그래서 이 온라인 외에 오프라인으로 해서 하는 경우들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도 접수를 받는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주최는 당연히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 페이지 지금 저희 보는 거 원래 홈페이지로 들어가 보면 서울학생 메이커 괴짜 축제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오른쪽에 여기 세 개 요 표현을 클릭을 하시면요. 그 다음에 메이커 전시체험 두 번째 항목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일 일하고 이 일 날 진행되는 메이커 전시 체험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각 학교들이 벌써 이제 그 학교 쪽으로는 벌써 더 일, 미리 이게 얘기가 나와가지고 신청을 할 학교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영상을 찍어가지고 볼 수 있도록 했는데 지금 영상 재생 기간이 아닙니다 라고 나와 있죠. 이거는 이제 십삼 일하고 십사 일 동안에 영상이 재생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때 시간별로 이게 시간이 좀 다르게 돼 있어요, 다. 그래서 뭐 코딩 드론 레이싱 편은 두 시부터 세 시 사이에 되고 또 뭐 너희가 더러운 걸 알아 라는 이런 식으로 된 내용들 같은 경우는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이렇게 진행되는 걸로 또 나와 있어요. 시간 확인하시고요. 보시고 그 다음에는 또 라즈베리 파이를 이용한 인공지능 재활용 쓰레기통 경기여고 학생들이 진행하는 거니까, 어, 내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구글 카드보드로 떠나는 방콕 세계여행이라고 해서 개운초등학교 학생들이 진행하는 영상들도 있어요. 그 다음에 융합존으로 들어가면 여기서 융합존으로 들어가 보면 어, 마이크로비트와 함께하는 친환경 메이킹 교실, 그 다음에 어, Real Life and Art 해가지고 알엔에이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재치있게 또 만들었네요. 상계 고등학교 학생들이 자이로 센서 활용한 게임기 키트 제작해보는 부스고, 여기 아직 체험 신청하기 있으면 이거 아직 체험 가능한 거거든요. 신청 가능한 거거든요. 한번 볼게요. 어, 신청 가능하네요. 학교를 신청해도 되고 개인적으로 신청하실 수도 있고요. 어, 다행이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건 아직 남아있는 상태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어디로 들어갔냐면요. 요 삼, 세 가지 들어가셔가지고 전시체험 클릭하셔가지고 우리 융합존으로 들어갔었어요. 융합존에는 아직 체험하기 신청 유효한 것들이 좀 있네요. 어, 용문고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할 수가 없고 뒤에는 어려운 거. 어, 아직 아, 이제 이게 신청 체험이 다 끝났네, 끝났나 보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체험할 수 있는 것들, 아직 남아있는 것들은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보시는 영상에 대한 사이트는요, 설명란에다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시 또 여기 보시면 이게 좀 불편한 점이 뭐냐면 사이트 들어가서, 어, 조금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요. 홈페이지가. 그래서 삼 디 새끼 이거 뭐 유튜브 채널하고 오엑스 퀴즈 서바이벌 하는 그런 거 있고, 쓰리디 프린터로 나만의 매직 필통 만들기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체험 신청하기 되니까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펭수의 슬기로운 환경생활 해서 영가초등학교 학생들이 또 진행이 되고 있는 게 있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체험 신청하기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엘이디 string light를 이용한 스마트 램프 만들기 청운고등학교에서 하는 건데 이것도 체험 신청 가능하네요. 신청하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에이피 미디어 크리에이터 현대고등학교에서 하는 거, 쓰리디 펜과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한 과학 개념을 구현하고 제작한 과학 개념 동영상 소개입니다. 아직 그래도 체험 신청할 수 있는 게 좀 있네요. 롤드 케이블이라고 해서 아현중학교에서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음, 내용들, 세포 속 이야기 자, 이렇게 돼 있고, 또 그 전으로 제가 너무 빨리 지나간 건가? 여러분 들어가셔서 한번 더 보시면 돼요. 괴짜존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요. 괴짜존은 터치 엘이디 무드등 만들기 체험 신청 아직 할 수 있네요. 다행이다. 아직 남아있어요. 별에는 밤 백석초등학교에서 하는 별자리 관련하는 거 체험 신청. 그 다음 디아이와이 놀이과학.
체험 신청하기 있고 손소독제 만들기 얘는 안 되고, 어, 오프라인으로 즐기는 사격게임 공기대포 만들기 증평초등학교에서 하고 있는 게 체험 신청하기가 되네요. 세화여중 온라인 부스 영상 주제 이렇게 돼 있고 체험 신청하기 아직 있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얼른 신청하셔서 체험해 보시면 좋겠네요. 잘 됐다. 재밌는 게 많네요. 여러분들 하실 수 있는 게 조금이라도 남아있어서 다행이에요. 이런 것들은 학교 이런 행사가 한번 오픈되자마자 거의 그날 당일날, 당일날이 뭐야. 시간 <laughs> 너무 그냥 휘, 휘리릭 다 접수가 돼버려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있는 게 이 공지사항 들어가 보시면요. 이게 서울학생 메이커 괴짜 축제 체험 키트 신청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지금 완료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신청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체험 그 키트 신청이 이 일부터예요. 오늘이 사 일이니까 조금 시간이 지나기는 했지만 십일월 구일까지 신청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신청 기간 동안 원하는 부스에서 신청하기 버튼 누르는 신청서 작성해주면 됩니다. 아까처럼. 또는 신청하기 버튼이 있는 부스에서만 키트 신청이 가능하며 각 부스의 소개 영상을 시청하면 키트에 관련된 설명이 어, 안내되어 있습니다. 작성하신 배송 정보는 확인 및 수정이 어려우니 신청 완료 전 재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요거 잠깐 메인으로 가기라고 해서 또 이렇게 그냥 돌아가 버렸네. 여기서 공지사항 보면은 그 신청하는 거에도 큐 앤 에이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체험 키트 신청 문의 같은 것도 하거든요. 체험 키트 신청합니다. 뭐 이렇게도 되어 있는데 아까 우리 좀 전에 봤던 거 있죠, 여러분. 거기다가 이제 일단 신청을 하면은 체험 키트가 있는 경우는 여러분 집 주소로 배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겠죠? 그래서 여기서 내용 이제 좀 자세히 보면 실은 요 화면에서는 클릭이 안 돼요. 클릭이 안 되는 그냥 영상으로만 되어 있고 얘가 핑핑핑핑 움기, 움직이기만 해요. 그래서 지금 얼른 이 사이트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고 시-, 체험 신청하시면 재밌는 시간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학교 학생들은 벌써 진행을 다 한 상태니까요. 어, 체험 요번에는 한번 체험해 보시고 아, 온라인으로 이렇게 활동을 가능, 활동이 가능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